퇴계의 17대 종손인 공주대학교 이치억 교수께서 쓰신 퇴계에게 묻는 삶의 철학을 낭독해드리고 있습니다. 오늘은 이 책에서 뜻과 길이라는 부분을 읽어드리겠습니다. 뜻과 길. 유학자들은 공통적으로 배움에서 가장 중요한 것을 입지, 즉 뜻을 세우는 것이라고 입을 모읍니다. 길을 나설 때 목적지가 명확해야 길을 헤매지 않듯 모든 일에는 명확한 목표가 있어야 순조롭게 진행할 수 있습니다. 퇴계 선생도 마찬가지로 입지를 매우 중요하게 생각했습니다. 배우는 자는 반드시 먼저 뜻을 세워야 한다. 입문하는 제자들에게 끊임없이 강조한 말입니다. 그러면 뜻은 어디에 두어야 하는 것일까요? 배움에 임하는 유학자들은 무엇이 되는 것에 뜻을 두어야 할까요? 뜻을 세운다는 말은 오늘날에는 잘 사용하지 않는 것 같습니다. 요즘 뜻을 세운다거나 뜻을 둔다라는 말을 하면 왠지 거창한 목표가 있어야 하는 것 같아 일반적으로는 꺼리게 되고 어쩌면 웃음거리가 될지도 모릅니다. 그 대신 오늘날 일반적으로 쓰는 용어는 꿈입니다. 필자가 보기에 한문의 뜻지자는 문맥에 따라 꿈이라고 해석해야 할 부분도 상당히 있습니다. 보통 오늘날 꿈이라고 하면 무언가가 되는 것에 초점이 맞추어집니다. 청소년들에게 꿈을 물어보면 과거에는 대통령, 과학자, 의사, 교사 등등 순진한 대답을 들을 수 있었지만 요즘은 공무원, 대기업, 공기업 직원이라는 현실적인 답이 주를 차지한다고 하지요. 심지어 건물주가 꿈이라는 학생들도 많다고 합니다. 사실 꿈의 문제와 관련해서는 조선시대라고 해서 별반 다르지는 않았을 것 같습니다. 어쩌면 오늘날보다 더 획일적이고 답답했을지도 모릅니다. 양반가 자제로 태어난다면 과거에 합격하여 관직에 나가는 것 이외에는 별다른 선택의 여지가 없었기 때문이겠지요. 꿈을 직업 개념으로만 이해한다면 조선시대의 학자들 역시 오늘날과 다르지 않은 공무원일 뿐입니다. 퇴계 역시 과거에 응시하고 합격하여 공무원이 됩니다. 그러나 관직에 나아간 이유는 입신양명의 뜻을 둔 사람들과는 달랐습니다. 유교사회였던 조선시대, 진정한 선비라면 관직에 나아가는 목적이 일신의 영달에 있지 않습니다. 물론 벼슬을 하는 것이 개인과 가문의 영광스러운 일이긴 하지만 그것이 주된 목적은 아니지요. 선비가 관직에 나아가는 이유는 유교의 수기치인의 이념에 따라 세상의 뜻을 펼치고 백성의 안녕과 평화를 위해 일하기 위한 것입니다. 유교사회에서 관직에 나아가는 사람들은 실상이 여하든 수기치인을 표방하지 않을 수 없습니다.
입신양명에만 뜻을 둔 사람도 심지어 나라를 망쳐먹는 간신배들까지도 표면적으로는 세상을 위해 백성을 위해라는 말로 포장하는 것입니다. 그런데 퇴계는 오히려 수기치인의 이상을 실현하기 위해 관직에 나아갔다고 말하지 않습니다. 퇴계는 스스로 관직에 나아간 이유를 집이 가난하고 홀어머니를 봉양하기 위해 어쩔 수 없었다고 했습니다. 오늘날의 방식으로 말하자면 먹고 살기 위해 공무원이 되었다는 것입니다. 다시 말하면 퇴계가 관직에 나아간 것은 큰 뜻이 있어서가 아니었던 것입니다. 왜 그는 큰 뜻과 포부를 펼치기 위해서가 아니라 먹고 살기 위해 관직에 나아갔다고 말했던 것일까요? 사실 수기치인을 가장 잘 실현할 수 있는 방법은 영향력 있는 자리에서 큰 일을 하는 것입니다. 그러나 퇴계는 높은 관직이 자신이 있을 자리가 아니라고 생각했습니다. 그는 평생 학문에 정진하는 것, 그리고 관직을 맡더라도 지방의 조그만 고을 수령 정도가 스스로에게 적합하다고 생각했습니다. 하지만 퇴계가 그토록 소망하던 지방관을 역임할 수 있었던 기간은 2년이 채 되지 않았습니다. 연배가 올라가고 명망이 높아질수록 조정에서는 퇴계를 가만히 내버려 두지 않았습니다. 그가 평생에 걸쳐 70번 이상 관직을 사양하거나 사직해야 했던 이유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퇴계의 뜻은 오직 하나, 학문에 있었기 때문입니다. 여기서 한 가지 퇴계가 뜻을 둔 학문이란 무엇이고 그것은 어떠해야 하는지 엿볼 수 있습니다. 퇴계가 가고자 했던 학문의 길을 현대적 개념으로 받아들여서는 안 됩니다. 퇴계는 지식을 늘리고 이론을 세우는 것이 학문이 아니라 세상 속에서 한 사람의 인간으로서 어떻게 살아가는 것이 올바르고 행복한 길인지를 전인적으로 배우고 실천하는 것이 학문이라고 생각했습니다. 독서와 저술은 학문의 일부에 지나지 않습니다. 자신이 배워서 안 것만큼 실천하고 사람들 사이에서 조화를 이루며 아름다운 공동체를 꾸려나가고자 하는 인간의 모든 활동이 학문에 해당합니다. 그러므로 퇴계가 평생을 두고 가고자 했던 길은 높은 자리에 올라 진취적이고 적극적으로 세상을 바꾸려는 정치가의 길이 아니라 소박하게 자기 자신과 주위 사람들을 변화시키고 작은 공동체를 내실 있게 꾸려가는 것이었습니다. 이 과정에서 그는 물러남의 방식을 택합니다. 그런데 한 가지 제기할 수 있는 의문은 이렇게 물러나기만을 원한 삶이 혹시나 세상을 등진 무책임한 행위는 아니었을까 하는 것입니다. 선비라면 자신의 삶을 희생해서라도 사회와 공익을 위해 책무를 담당해야 하는 것은 아닐까요? 바로 당대 최고의 소장 정치가였던 율곡이 이러한 점을 들어 퇴계를 비판합니다. 명종이 승하하고 선조가 즉위하자 율곡을 비롯한 수많은 관료들이 퇴계를 조정에 붙들어 놓기 위해 나섰습니다.
그런데도 불구하고 선생이 한사코 고향으로 물러가려 하자 율곡은 물러가는 것은 도리가 아니라며 만류합니다. 할 일이 많고 조정에 어려움이 산적한 이때 물러가는 것은 도리가 아닙니다. 하지만 선생은 단호했습니다. 도리가 아닌 건 알지만 늙고 병든 내가 조정에 살 일은 없다네. 율곡은 조정에 계셔주시는 것만으로 조정의 기강이 바로 설 것이라며 간곡히 만류하지만 선생은 끝내 뿌리치고 서울을 떠납니다. 조정에서는 이에 대해 비난이 들끓었지만 선생은 아랑곳하지 않고 마이웨이를 갑니다. 퇴계는 사람이 세상에 기여하는 방식이 고정되어 있다고 생각하지 않았습니다. 전통적인 유학의 세계관에 따르면 이 세계는 약육강식과 투쟁의 역사가 아니라 만물이 다양하게 병존하면서 서로를 해치지 않는 곳입니다. 그리고 사람의 기질은 다양합니다. 사람은 각자 자신의 성향과 기질에 맞는 영역에서 다양한 방식으로 세상에 기여하는 존재입니다. 율곡에게 그 방식이 정치를 개혁하고 민생을 돌보는 일이었다면 퇴계는 내면으로 깊이 들어가 자신을 성찰하고 완성해 그것을 작은 공동체에서 실현하는 일이라고 생각했던 것입니다. 중앙정치에서 큰 재주를 펼치며 활약하는 일이 율곡다운 길이라면 향리에서 사람들과 조화로운 공동체를 꾸리고 학문에 정진한 일이 바로 퇴계다운 길이었던 것입니다. 물러나서 숨는 삶을 원했지만 역설적으로 퇴계는 역사에 큰 자취를 남겼습니다. 퇴계의 후예들은 훗날 중앙정계에서 밀려났지만 거기에 불만을 가지고 반항하기보다는 스스로 물러났던 선생을 롤모델로 삼아 향리에서 스스로를 성찰하고 조화로운 공동체를 꾸려가는 데 힘씁니다. 그리고 국난이 닥치자 누구보다 먼저 몸을 던져 나라를 구하는 데 앞장섭니다. 퇴계는 물러남으로써 스스로의 인격과 행복을 완성했고 미래를 열어간 인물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재근 생각입니다.
제 생각을 말씀드리겠습니다. 수기치인은 유교에서 선비들이 지향해야 할 가장 이상적인 삶의 목표입니다. 수기, 즉 자기를 닦은 다음에, 즉 공부를 완성한 다음에 치인, 즉 공적 분야에 나아가서 나라를 위해서 또 사회를 위해서 일을 하는 것이 결국은 선비가 공부하는 목적이라는 것이지요. 이 수기치인의 삶이 이상적인 삶의 모습이라는 것에 대해서는 퇴계도 율곡도 다 동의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 단지 치인의 방식에서 율곡은 제도권 안에서 나란 일을 하는 것이 더 중요한 치인의 방법이라고 생각했고, 퇴계는 그렇게 하는 것도 중요하지만 그런 그 제도권에서 일을 하는 것 못지않게 향리에서 교육을 하면서 후학을 양성하고 공동체를 올바로 세우는 것, 그것도 치인의 방식이라고 생각했던 것 같습니다. 어떤 삶이 더 좋고 훌륭하냐고 할 수 없습니다. 단지 공적 분야에서 이 사회를 위해서 봉사를 하는 것이 치인이라고 한다고 그러면은 지금 현재 공무원들은 치인을 하고 있는 사람들입니다. 문제는 수기를 하고 치인을 하는 것이 유교에서 제시하는 바람직한 삶의 방향인데, 옛날이나 지금이나 자기 공부를 다 완성하고서 치인을 하는 경우란 거의 없습니다. 치인을 먼저 하지요. 문제는 치인하면서 수기, 즉 공부를 하지 않는 것이 문제입니다. 저는 그래서 공무원들은 이미 수기 치인의 삶 중에서 치인을 하고 있는 선비들이기 때문에 이제는 치인을 하면서도 끊임없이 공부를 하는, 즉 수기의 길을 같이 걸어야 된다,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과거에 왕들이 경연을 통해서 나라를 다스리면서도 꾸준히 공부했던 것처럼 공무원들은 꾸준히 공부를 해야 하는데, 그 공부는 지금 이 시대가 필요로 하는 기능적인 공부 못지않게 우리 유학에서 얘기하고 있는 인, 의, 예, 지라고 그러는 그 인간 본성을 밝히는 그런 공부를 함으로써 치인을 하면서 보다 힘없는 사람들에 대해서 긍휼하게 생각하고 사회적 형평에 대해서 더 생각하게 되고 이런 그 의사결정을 하는데 도움이 될 것 같아서 치인하면서 수기하는 그런 공무원들이 되기를 기대해 봅니다. 우리 한국유교문화진흥원이 선비 과정을 좀 만들어서 교육을 하려고 합니다.
학자이자 지도자였던 선비의 삶, 그들의 끊임없이 이야기하며 갈구하고 지향했던 시대정신과 일상의 가치, 그리고 타인을 대하는 태도를 담은 공간.
여기에 기회가 되시는 분들은 동참하셔서 치인 수기의 삶으로 자기의 삶을 보다 훌륭하게 만들어 나가실 수 있기를 희망합니다.
이번 전시는 한국유교문화진흥원의 개원을 기념해 여전히 우리 곁에 남아있는 그들의 공간을 시대의 눈으로 여행하고자 합니다.